이렇게 다들 와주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배우 이정훈이자 Meditation Lab by 무아의 대표로 있는 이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비이커 있잖아요, 비이커. 여러분들 마음속에 저 처음에 명상 시작할 때 어떻게 연상을 했냐면 내 마음속에 유리관이나 비이커를 하나 두고 그 안에 계속 소용돌이 치는 거예요. 이 스트레스들이, 괴로움들이 삶에, 그리고 부유물들이 막 떠 있어요. 그게 이제 나를 괴롭히는 여러 가지 외부에서 오는 자극들, 스트레스들이겠죠. 항상 소용돌이 치고 있어. 왜? 우리는 사람들을 계속 만나고 인연을 맺으니까 거기서 오는 이제 압박, 스트레스, 괴로움, 삶의 괴로움 이런 것들이 내 안에 계속 이제 소용돌이 치고 부유물들이 막 거기 더러운 것들이 떠 있는 거죠. 근데 그거를 가라앉히는 테크닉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명상을 통해서. 실제로 명상을 하면 그 평온함과 평화로운 마음의 효과가 또는 통증이 없어지거나 수치가 줄어드는 효과가 6주 이상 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만약에 마음 평온을 얻고 여기서 좀 안정을 갖고 가면 그 지속이 6주 동안은 이거에 대한 어떤 그런 효과가 나타날 수 있을 거예요. 호흡을 좀 얘기를 해보면 우리 인간이 호흡을 어렸을 때 아이 때는 다 복식 호흡을 했다 그래요. 태어나서는 다 복식 호흡을 한다 그래요. 지금 우리가 어떤 호흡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은 다 흉식 호흡을 하고 있어요. 네. 흉식 호흡을 왜 하냐? 막 살아가면서 막 바쁜 거야. 막 바쁘고 막 긴장되고 몸이 항상 스트레스 이러니까 숨이 빨리빨리 쉬어지는 거야. 깊은 호흡을 할 시간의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걸 잊어버린 거예요, 성인들은. 근데 아기들은 다 이렇게 한다고 해요. 어느새 우리가 이제 자라면서 복식 호흡을 잊어버리고 흉식 호흡을 하고 있다고 해요. 되게 뭐 슬픈 얘기기도 하고 인간이 불쌍하기도 하고 우리가 이렇게 바쁜 생활 속에 살았나 싶은데 정말 그런 거죠. 우리가 진짜 이 호흡 한번 길게 한 시간이 없이 사는구나. 그래서 이제 복식 호흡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고, 복식 호흡의 가장 중요한 효과는 이완이에요. 이완. 이완시키고 편안하게 만드는 거예요, 몸을. 그냥 호흡 몇 번 할 뿐인데 실제적으로 이 뇌파가 바로 이완을 느껴요. 우리 몸속에 교감신경이랑 부교감신경이 있어요. 우리는 평소에는 다 교감신경으로 발달했어요. 호흡이 빠르고 몸이 긴장돼 있고 항상 뭔가 이렇게 좀 준비태세가 돼 있는 거야. 막 누가 막 공격하면 어떡하지? 아, 바로 쳐야지. 몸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교감신경이에요. 호흡이 빠르고 몸이 항상 긴장돼 있고 막 눈동자도 빠르고. 근데 부교감신경이 발달한다고 해요. 깊은 호흡을 하면. 부교감신경은 반대예요. 교감신경이랑. 몸을 천천히 이완시키고 편안하게 해주고 이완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명상의 정말 좋은 점은 부교감 신경을 많이 발달시켜서 몸을 이완시켜주고 깊은 내면을 보게 하는 거죠.